심심하면 폭발을 일으키지만 한 번 쏘면 힘을 다하는 이 소녀의 정체는 무엇인가? 그녀의 이름은 메구밍이다. 메구밍. 메구밍은 인간, 인간 중에서도 홍마족에 속하는 여자아이다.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시리즈에서 카즈마 아쿠아 다크니스와 함께하는 카즈마 파티 사인방 중 막내를 담당하고 있고 자칭 홍마족 제일의 마법사이다. 마법사인데다가 막내를 담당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바로 전세계의 로리콘들이 환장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여기서 뭔가 이상하지 않나? 그렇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로리콘은 불법인데도 존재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메구밍은 폭렬 마법으로 저 범법자들을 모두 쓸어버릴 수 있으나 그렇지 않는다는 것이다. 우리는 의문을 가져야 한다. 어째서 메구밍은 로리콘들을 봐주는 것인가? 그렇다. 그건 바로 메구밍은 이기 때문이다.
Illuminati.
지금부터 메구밍이 왜 인지 설명하겠다.
Illuminati.
메구밍. 메구밍의 특기는 단연 폭렬 마법이다. 폭렬 마법은 위력도 크고 범위도 넓은 최강의 공격 마법이며 영창을 외우면 원형의 마법진이 형성되고 마법진이 만들어진 자리는 파괴된다. 메구밍의 자기소개는 이 몸의 이름은 메구밍 홍마족 제일의 마법사이자 폭렬 마법을 다루는 자이다. 이를 원문인 일본어로 바꾸면
我が名はめぐみん、アークウィザードを生業とし、最強の攻撃魔法爆裂魔法を操る者。
이며 문장을 자세히 살펴보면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한자가 몰려있는 부분이 있다. 이 부분에는 무려 여덟 개의 한자가 연속적으로 등장하고 이는 태양계의 여덟 행성을 나타낸다. 여기서 믿을 수 없는 사실이 하나 증명된다. 태양계 여덟 행성 중 가장 폭렬 마법과 관련이 깊은 것은 무엇인가? 당연히 불의 행성인 화성이다. 화성은 영어로 이고 이것은 로마 신화의 전쟁의 신 마르스에서 유래한 것이다.
Mars.
즉 폭렬 마법을 다루는 메구밍은 마르스 자신 혹은 마르스 위의 존재라는 것을 시사한다. 이미 세계를 지배하려는 일루미나티의 야망은 신계까지 손을 뻗친 것이다. 태양계의 여덟 개의 행성은 태양을 중심으로 타원형 궤도를 따라 일정한 주기마다 공전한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렇다. 메구밍의 폭렬 마법을 행성의 궤도를 이용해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며 태양계를 한 번에 날려버릴 수 있는 폭렬 마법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다.
Illuminati.
는 메구밍의 힘을 이용해 전 세계를 위협할 수 있는 능력을 얻은 것이다. 메구밍의 생일은 칠월 이십사일인데 칠백이십사의 약수는 일, 이, 사, 백팔십일, 삼백육십이, 칠백이십사이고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사 더하기 백팔십일 더하기 삼백육십이 더하기 칠백이십사는 천이백칠십사이며 천이백칠십사 년에는 뉘른베르크 제국 의회에서 신성로마 제국 황제 루돌프 일 세가 프리드리히 이 세 때의 영지를 물려받는다고 결의되었고 신성로마 제국은 기원 후 팔백 년 프랑크 왕국의 카롤루스 일 세가 교황 레오 삼 세에게 명목상의 서로마 황제 대관을 받아 만들어졌다.
프랑크 왕국은 팔백사십삼 년 베르됭 조약으로 인해서 중동 프랑크 왕국으로 분할되었다. 로마 제국은 기원전 이십칠 년에 세워진 나라이고 기원 후 삼백구십오 년에 테오도시우스 일 세의 두 아들 중 한 명이 로마 제국을 분할하여 서쪽의 땅을 통치하면서 서로마 제국과 동로마 제국으로 갈라졌다. 따라서 공식적으로 프랑크 왕국으로 인정받는 나라는 서프랑크 왕국, 중프랑크 왕국, 동프랑크 왕국으로 세 개의 국가이고 로마 제국으로 인정받는 국가들 또한 서로마 제국, 동로마 제국, 신성로마 제국으로 세 개의 국가이다. 세 개의 변, 각, 꼭지점으로 만들 수 있는 도형은 삼각형이 유일하며 세 개의 프랑크 왕국과 세 개의 로마 제국이 상징하는 도형이기도 하다. 그리고 메구밍의 폭렬 마법의 마법진은 원형이라고 설명한 바 있고 삼각형은 외적원이 언제나 존재하는 도형이기 때문에 메구밍과 삼각형의 관계가 완전히 입증되었다. 따라서 메구밍은 이다.
Illuminati.